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닌텐도 스위치 블레이드 3탄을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어떻게 접냐면 먼저 단면체를 접겠습니다. 자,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삼각형으로 꼭지점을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? 뒤집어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한 번 더 해주세요. 뒤집어서 하면은 단면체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끝이 조금밖에 안 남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조금만 있으면 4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됐죠? 여기 꼭지점을 여기까지 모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 닌텐도 스위치